치매, 뇌졸중, 심장질환을 예방하는 네 가지 방법을 말씀드리려고 해요. 첫 번째, 목혈관, 목 근육 이완. 마사지를 해주는 거예요. 한쪽, 한쪽. 아픈 경동맥을 더 많이 눌러주는 거예요. 이렇게 눌러주시면은 경동맥이 열려요. 두 번째는 등을 펴주는 운동 하셔야 돼요. 등이 굽잖아요. 뇌에서부터 척수 내려오는 신경이 원활하게 작동이 안 돼요. 세 번째, 뇌 영양소가 중요해요. 우리나라 국내법상 이게 수입 자체가 불가능한 영양제가 너무나 많아요. 그래서 약국에 가보면은 그런 영양제 물어보면 없어요, 약국에는. 왜냐면 정식으로 수입이 안 되니까. 그럼 어떻게 하면 되느냐? 직구를 하면 돼요. 네 번째로 스트레스를 감소시키는 거예요. 긴장하면 어떻게 된다? 교감신경이 올라가고 혈관이 수축하면서 심장은 빨리 뛰면서 이 심장에 무리가 오게 돼요. 내가 내 교감신경을 많이 가라앉힐 수가 없구나. 이런 것을 의학적으로 도와줄 수 있는 것이 줄기세포하고 신경차단 재생술이에요. 통합치의학 전문의 류지헌입니다. 치매, 뇌졸중, 심장질환을 예방하는 네 가지 방법을 말씀드리려고 해요. 우리 병원에 이런 질환을 가지고 치료하려고 또는 의심이 돼서 오시는 분들이 많이 계셔서 줄기세포 치료, 신경차단 재생치료를 하고 있거든요. 이런 임상 사례와 연관해서 어떻게 예방할 수 있는가를 말씀드리려고 합니다. 첫 번째, 목혈관, 목 근육 이완. 마사지를 해주는 거예요. 경동맥이 문제인데 심장에서 피를 보내면 먼저 오른쪽으로 대동맥을 거쳐서 쇄골하 동맥을 거쳐서 이 경동맥으로 올라오거든요. 왼쪽은 경동맥이 바로 경, 대동맥에서 올라와요. 자, 올라오죠. 이 경동맥을 통해서 머리로 올라오는 혈류의 팔십 퍼센트가 올라옵니다. 그럼 경동맥이 핵심적이죠. 어, 경동맥으로 피가 올라오는데 저희 오시는 분들 제가 경동맥 초음파를 해서 혈류량을 재봤을 때 보통 사백 밀리리터, 일 분에 한쪽 경댕, 경동맥당 사백 밀리리터 정도 이상 올라오는 분들은 어, 뇌혈류가 대체로 양호해요. 그런데 어떤 분들은 혈류가 뭐 백 밀리리터, 이백 밀리리터 이 정도밖에 안 되는 분들도 있어요. 어, 대부분 다 몸의 상태가 매우 안 좋습니다. 몸에 여러 가지 통증 질환이 같이 있으면서 뇌 기능이 떨어져 있어요. 그렇게 혈류가 조금 올라가면 어떻게 했어요? 뇌 기능이 안 떨어질 수가 없겠죠. 뇌산소가 부족하게 되는 거예요. 그러니까 경동맥 혈류량이 핵심적이다. 어, 그러니까 경동맥 마사지 해야 되거든요. 어딨냐면 여기 목빗근이에요. 목빗근 바로 안쪽에 있어요. 예, 제가 줄기세포 치료할 때 여기 주사를 하거든요. 그러니까 아, 이 부분이, 에, 이 부분에 경동맥이 있구나. 경동맥을 눌러주는 거예요. 그러면 여기 아프다. 그러면 경동맥을 누를 때 아픈 거예요.
경동맥은 그냥 혈관이 아니에요. 거기 평활근이 둘러싸고 있어요. 이 경동맥이 평활근이 딱 수축하면 좁아지거든요. 그 좁아진 혈관을 누르면 아파요. 혈관이. 그리고 얘를 마사지해서 풀어주잖아요. 그러면 이게 다시 이완됩니다. 그러니까 우리 긴장할 때 이, 이 교감신경이 항진하면 경동맥이 쫙 수축하면서 좁아지거든요. 그럼 어떻게 해야 될까요? 얘가 돌아와야 되는데 안 돌아와. 그러면 brain fog 증상이 생기겠죠. 머리에 산소가 부족하니까. 그러면 얘를 눌러주는 거예요. 이렇게 해서 어, 목빗근 안쪽에 이 목빗근이 유양돌기에서부터 해서 흉골, 쇄골로 오거든요. 어, 이 목빗근이 되게 중요한 근육이에요. 그러니까 목빗근 풀어주고 이 안에 있는 경동맥을 이렇게 눌러주고, 그럼 이제 피 안 돌아. 그럼 이렇게 눌러주고, 교대로 양쪽 같이 누르면 진짜 피 안 돌겠죠? 한쪽, 한쪽. 아픈 경동맥을 더 많이 눌러주는 거예요. 이렇게 눌러주시면은 경동맥이 열려요. 어, 머리로 피가 많이 올라오게 되겠죠? 어, 그리고 이제 피가 올라왔어. 그 다음 피가 내려가야 되잖아요. 어, 그런데 만약에 뻥 뚫렸어. 그러면 샥 올라온 피보다 더 많은 피가 내려간다. 이게 중력 때문에 잘 내려가거든요. 샥 빠져버리면 이제 머리에 피가 텅 비어, 비겠죠. 그러면 기절하는 거예요. 그래서 우리가 누워있을 때랑 서 있을 때랑 달라요. 누워있을 때는 확 열어줘도 피가 잘 안 내려가거든요. 근데 서면은 쫙 내려오니까 막아줘야 돼요. 그런 역할을 하는 것이 악이복근이에요. 여기 어, 안쪽에서 여기 이복근이 딱 눌러서 내경정맥, 그러니까 뇌의 피가 대부분 내경정맥으로 내려오거든요. 내경정맥을 딱 눌러주면은 어, 머리에서 피가 적당히 내려오게 되는 거예요. 그런데 이 내경, 아, 이, 이 악이복근이 너무 긴장되는 분들 있죠. 여기에 딱딱 굳어 있어요. 풀어줘야 돼요. 만약에 이제 너무 긴장되면 어떠냐? 이제 너무 막아버린 거예요. 그러면 머리에서 피가 못 내려오겠죠. 올라간 피가 못 내려오면 머리에서 압이 꽉 차요. 막 머리가 터질 것 같아요. 두통을 느끼는 거죠. 머리 터질 것 같고 눈도 막 빠질 것 같고 코도 막히고 귀도 충만감이 있어 메니에르 오고 얼굴은 퉁퉁 붓고 머리도 만져보면 물컹물컹 하거든요. 어, 이게 압이 이렇게 많이 차 있을 수가 있나 싶을 정도로 막 터질 것 같다는 분들. 그런 분들은 뭐가 문제예요? 못 내려오는 거예요. 어디를 풀어야 될까요? 바로 악이복근의 긴장을 풀어주는 거예요. 귀 밑에서 여기 있거든요. 여기 귀 밑에 쏙 들어간 부분, 귓볼 밑에 꽉 누르세요. 어, 여기 아파요. 그런 분들 이복근이 긴장돼 있는 거예요. 너무 막혀 있는 거죠. 자, 눌러주고 더 이렇게 움직이세요. 이렇게 운동해 주세요. 그럼 여기 이복근이 살짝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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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교대로 눌리거든요. 그러면서 풀어줄 수 있어요. 이복근만 풀어줘도 혈류가 많이 증가합니다. 자, 그러니까 아, 목 근육을 풀어줘야 되는구나. 목 혈관을 풀어줘야 되는구나. 자, 이걸 기억하세요. 목이 굳어있는 사람 치고 어, 뇌혈류가 줄어들어 있지 않은 사람은 없습니다.
알겠죠? 목 어깨 굳어있으면 어, 나 지금 머리 피 안 돌아. 어, 머리 brain fog 생겼어. 머리에 생각이 잘 안 되고 어, 답답해. 어, 이제 내가 예전에 내가 아닌 것 같아. 말도 막 버벅거리고 잘 안 나와. 이게 이렇게 뇌산소, 뇌 피가 혈류량이 줄어들면 그래요. 자, 그리고 어, 두 번째는 등을 펴주는 운동 하셔야 돼요. 등이 굽잖아요. 그러면 뇌 척수, 뇌에서부터 척수 내려오는 신경이 원활하게 작동이 안 돼요. 그러면 신경 전달이 느려지겠죠. 그리고 뇌척수액의 순환이 원활하게 안 돼요. 뇌에서부터 여기 어, 척추 꼬리뼈까지 예, 액체가 흐르거든요. 뇌척수액이라고. 이 뇌척수액의 순환이 제대로 안 되면 뇌혈류가 떨어지게 됩니다. 자, 그리고 당연히 뇌에서부터 나오는 신경들도 눌리게 되니까 여러 가지 통증도 오겠죠. 자, 그러니까 굽은 등을 펴줘야 돼요. 자, 그, 그게 바로 이 날개뼈 관계가 있어요. 등이 펴지려면 날개뼈가 잘 움직이는 사람들은 등도 잘 펴집니다. 날개뼈 굳으면, 굳으면 등이 굽어요. 그러면 날개뼈를 제대로 잘 가동시켜줘야겠죠. 그게 바로 이 운동이에요. 우리 팔이 날개뼈에 붙어 있어요. 그러니까 우리 어깨를 움직일 때 날개뼈를 움직이면 팔이 같이 움직이거든요. 자, 날개뼈가 회전할 때 어깨가 올라갑니다. 자, 저를 따라서 해보세요. 손깍지를 끼고 팔꿈치를 앞뒤로 내밀고, 자, 가슴을 펴면서 숨을 코로 들이키세요. 자, 어깨가 쫙 올라갔죠. 자, 이때 어떤 것이다? 아, 날개뼈가 회전한 것이다. 어깨가 좁아져 있죠. 이게 회전하면서 탁 좁아진 거예요. 좁아졌다가 내쉬면서 숨을 내쉬고 다시 산소가 들어가는 거예요. 자, 날개뼈가 회전합니다. 최대 올려. 이게 안 올라가는 사람도 있어요. 조금밖에 안 올라가는 사람들. 요거 계속 하다 보면 점점, 점점, 점점 올라갑니다. 아, 날개뼈의 가동 범위가 넓어지는 거예요. 호흡을 같이 해서 하면 할수록 가동 범위 점점 넓어집니다. 그러면서 어깨가 샥 올라가게 되거든요. 자, 날개뼈가 잘 움직이는 사람들은 이 승모근이 이완이 돼요. 어, 그래서 등이 굳어진 것이 풀리게 되고, 이 등을 펼 때 핵심적인 것이 날개뼈를 좁혀주는 건데, 등에 있는 날개뼈를 뼈를 딱 오므려 주잖아요. 그러니까 두 개의 날개뼈가 딱 좁아지게 해주면은 가슴이 그냥 저절로 딱 펴져요. 가슴 펴는 방법, 가슴을 펴려고 그러지 말고 어떻게 하면 된다? 날개뼈를 딱 오므리면 등이 펴지게 돼 있어요. 자, 그러니까 자, 이걸 하면서 가슴을 등을 펴주는 것을 운동을 하는 거예요. 자, 운동만으로 되지 않아요. 이 척추 기립근이라는 게 있거든요. 음, 그래서 어, 극근, 최장근, 장늑근이 있는데 이 등뼈 주위에 쫙 세로로 길게 있어요. 이 척추 기립근이 당기면 어떻게 했어요? 척추가 뒤로 딱 간단 말이에요. 우리가 굽었다가 척추 기립근이 당기면, 기립근이 당기면 딱 펴져요. 내가 습관적으로 맨날 구부, 스마트폰 보면서 맨날 구부리고 공부하고 구부리고 뭘 했어. 그러면 인대가 늘어나면서 메모리가 어떻게 되느냐? 늘어난 채로 고정돼 버린 거예요. 그러면 난 편계 구부린 자세야 이렇게 되는 거죠. 그러면 어떻게 해요? 제가 우리 오는 환자분들을 제가 이 척추 기립근을 눌러요. 그러면은 얘가 인대가 다시 원래대로 돌아가요. 그러면서 늘, 늘어졌던 인대가 딱 달라붙으면서 원래대로 어, 펴게 돼요. 저절로. 그러니까 아, 내가 운동도 필요하고 아, 늘어난 인대를 복구시켜주는 그런 치료도 필요한 것이다. 아, 내가 아무리 펴려고 해도 안 펴져. 그런 분들은 아, 인대가 늘어나서 그래. 이런 것도 이해를 하시면 좋겠어요. 자, 그리고 세 번째, 뇌 영양소가 중요해요. 정말 뇌 영양소가 부족한 분들 너무 많거든요. 제가 사다서, 사다가 영양제를 먹으라 그러고 싶어요. 근데 우리나라 국내법상 이게 수입 자체가 불가능한 영양제가 너무나 많아요. 미국에는 다 있는데 우리나라는 들어올 수가 없어. 그래서 약국에 가보면은 그런 영양제 물어보면 없어요. 약국에는. 왜냐면 정식으로 수입이 안 되니까. 그럼 어떻게 하면 되느냐? 직구를 하면 돼요. 개인 통관을 해서 직구를 하잖아요. 그러면 어, 그 영양제를 내가 들여와서 사 먹을 수 있어요. 그러니까 아, 내 영양제도 먹어야 되는 거구나. 어, 참 번거롭긴 하지만 음, 이제 우리 파킨슨병을 일으키는 그 영양소 있죠. 이게 도파민. 뇌에 도파민이 부족해. 그러면 약으로 먹을 것이 아니라 도파민을 만드는 원료, 전구물질인 타이로신이라고, 그 티로신을 먹어주면은 어, 이게 도파민 생성량이 늘어나요. 정상인들도 그걸 먹으면 좋거든요. 이 콜린 계통, 아세틸콜린이 부족한 분들, 이런 분은 콜린 계통을 먹어주면 되는데 그 영양소도 포스파티딜콜린이라든가 어, 뭐 세린이라든가 이런 영양소들도 국내 지금 수입이 안 돼요. 그런 것도 아, 직구해서 드시면 좋겠고, 알츠하이머 병을 일으키는 어, 이게 아밀로이드 베타라는 게 뇌에 이제 쌓여가요. 그리고 또 파킨슨 일으키는 알파, 알파 시뉴클레로이드, 시뉴클레로이드라는 이런 단백질도 뇌에 쌓이거든요. 그러면은 이런 병이 오는 건데 아밀로이드 베타를 녹이는 영양제가 또 있어요. 논문에 나와 있거든요. 어, 아밀로이드 베타 녹더라. 근데 그것도 국내 정식 수입이 안 돼요. 직구로 사 먹을 수밖에 없어요. 그러니까 치매가 오는 분들은 그걸 사 드셔야겠죠. 어, 그래도 다른 방법이 없나요? 다른 방법은 우리 먹는 음식 중에서 계란이 있어요. 계란은 한 알에는 콜린이 이백오십 밀리그램씩 들어있어요. 그러니까 계란을 많이 먹으면은 뇌 영양이 충분히 공급, 공급이 됩니다. 참고로 저는 계란을 하루에 열다섯 알씩을 삶아서 먹습니다.
열다섯 개? 어, 이거 저는 환자분들한테 제가, 어, 제가 마루타예요. 계란을 그렇게 많이 먹고 있어요. 지금 칠 년 동안 매일 그렇게 계란을 먹고 있거든요. 어떤 사람은 그렇게 먹으면은 이게 콜레스테롤 올라가서 이게 문제가 생겨? 이렇게 말하는 사람도 있는데, 어, 그렇지 않아요. 그래서 제가 그렇게 하면서 혈액 검사해 보면 콜레스테롤 수치가 매우 좋게 나오거든요. 그래서 저희 환자분들한테도 제가 계란 열 개씩 드세요. 뇌 기능을 위해서 이렇게 말씀드려서 잘 드시는 분들은 어, 혈류가, 뇌 기능이 많이 올라가요. 혈류도 증가하고, 어, 그래서 저는 여러분들에게 계란을 꼭 드셔라. 또 버터가 도움이 돼요. 그러니까 이런 것이 뇌 영양에 도움이 된다. 뇌에 나쁜 음식이 있어요. 그게 커피랑 우유예요. 그러니까 우유를 먹으면은 우유가 장에서 장누수를 일으켜서 뇌에 나쁜 물질을 일으키고, 커피를 마시면 뇌 혈류가 사분의 일이 딱 떨어집니다. 한 잔 딱 마시면. 그러니까 그런 음식은 피하셔라. 그리고 마지막으로 어, 필요한 것은 네 번째로 스트레스를 감소시키는 거예요. 그러니까 내가 긴장하면 어떻게 된다? 아, 교감신경이 올라가고, 그러면 혈관이 수축하면서 심장은 빨리 뛰면서 이 심장에 무리가 오게 돼요. 그래서 목혈관이 줄어든 사람들은 심장질환도 많이 발생하는 거거든요. 그러니까 아, 교감신경이 안정화되면 혈관도 열리고 뇌도 좋아지고 심장도 좋아지겠구나. 그렇게 이해하시면 돼요. 그런데 교감신경 내가 마음대로 뭐 가라앉히고 싶다고 가라앉힐 수 있는 게 아니에요. 마음이 불안하고 걱정이 되고 그러면은 자동으로 올라오거든요. 그러니까 내가 내 교감신경을 많이 가라앉힐 수가 없구나. 그러면 이런 것을 의학적으로 도와줄 수 있는 것이 줄기세포하고 신경차단 재생술이에요. 이게, 이게 들어가주면은 혈관이 열려요. 그리고 교감신경이 바로 안정화됩니다. 그래서 우리가 어, 뇌 영양제처럼 제가 어, 줄기세포를 좀 주기적으로 하는 분들이 계세요. 해주면 난 편해져요. 마음이 이상하게 편해지면서 혈류가 증가하고 뇌 기능이 올라가고 혈류가 증가하는 걸 느껴요. 라는 분들도 계세요. 그래서 요 네 가지를 말씀을 드린 거예요. 자, 이런 거를 어, 꾸준히 관리하시면은 음, 뇌혈류를 증가시킬 수 있어요. 그리고 치매, 뇌졸중, 심장질환을 예방할 수 있습니다. 열심히 하셔서 어, 어, 질병을 예방하시고 맑은 머리를, 맑은 뇌를 가지시기를 바랍니다.